안녕하세요. 한국직업능력교육원 기계가공훈련교사 전승훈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컴퓨터응용밀링기능사 실기 과목 중 마지막 과목인 머시닝센터 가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작물 및 공구 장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용 밀링에서 작업하셨던 공작물을 바이스에 안전하게 장착하시고 시험장에서 지급되는 공구를 머시닝센터 주축에 안전하게 장착하시면 됩니다. 시험장에서 지급되는 공구는 face cutter, center drill, 드릴, end mill이 지급됩니다. 그럼 공작물 및 공구 장착하는 모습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공작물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작물 장착 시 공작물의 위, 아래, 좌우가 바뀌지 않도록 도면의 방향과 일치하도록 공작물을 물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작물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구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구는 매우 무거우므로 장착 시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작물 좌표계 설정과 공구 길이 보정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작물 좌표계 설정에는 end mill을 이용한 방법과 아큐센터를 이용한 방법이 있으며, 공구 길이 보정에는 절대 길이 보정 방식과 상대 길이 보정 방식이 있습니다. 그중 아큐센터를 이용한 공작물 좌표계 설정과 상대 길이를 이용한 길이 보정하는 모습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큐센터를 이용한 공작물 좌표계 설정하는 모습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공구 길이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구 길이 보정은 height presetter를 이용한 상대 길이 보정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공작물 및 공구 장착, 좌표계 설정 및 길이 보정이 완료되시면 감독관에게 이상 유무를 확인받으시고 CAM 프로그래밍 시간에 작성한 엔씨 데이터를 이용하여 머시닝 센터에서 자동 모드로 가공하시면 됩니다. 그럼 가공되는 모습을 보시도록 할까요? 가공이 완료되면 줄을 이용하여 버 제거 작업을 하고 완성된 결과물을 감독관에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교육 영상은 한국직업능력교육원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